생활을 마치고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모세도 이제 자기 자신이 얼마 남지 않은 곧 죽어야 될 몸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마지막을 준비하는 바로 그때입니다. 이 모세가 32장, 이 신명기 32장 이 모세의 노래를 남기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이제 자기 자신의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 자꾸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고 세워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 어리석고 지혜가 없으니까 자꾸 망각하는 거예요. 이 영적인 치매에 걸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 놀라운 능력을 잊어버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딴 생각을 하니까 이 모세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역사를 노래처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를 수 있도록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들, 이들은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너를 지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세워주신 것, 그것을 왜 다 잊어버렸느냐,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옛날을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가 한번 옛날을 기억해 보십시오. 주님을 만나지 못했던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세상에서 술 마시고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 다른 사람에게 가시 같은 존재로 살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그렇게 살았던 옛날 일들, 애굽에서 종살이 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세상의 노예가 되어서 그렇게 살았던 그 옛날 일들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불러내 주시고 건져주신 그 은혜를 왜 잊어버렸느냐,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이때까지 쭉 지나왔던 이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 옛날 일들, 내 살아온 과거의 삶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복됩니까? 오늘 주신 말씀에도 보게 되면 황무지에서 또는 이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호위하시고 보호해 주셨다. 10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옛날 일을 생각해 보면, 또 지나온 역사를 생각해 보면 황무지같이 메말라서 정말로 너무너무 외롭고 너무너무 의지할 데 없는 메마른 마음으로 살았던 그때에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셨고 주님의 은혜로 그렇게 기뻐하고 행복했던 그 옛날 일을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와 같이 위태위태했던 그 순간들, 그 적군들이, 대적들이 찾아와서 내 삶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나를 공격해 올 때, 그때마다 역사 속에서 우리를 간섭하시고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을 잊지 말고 생각을 해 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까? 그러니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 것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다. 눈동자같이. 여러분, 눈동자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이 눈동자는요, 예수님께서도 이 눈은 마음의 등불이다 그랬어요. 눈은 빛을 먹는 곳이 눈이에요. 눈이 없으면 빛이 내 삶 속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볼 수 있는 것도 내 눈이 빛을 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눈이란 것은 정말로 생명의 통로고 빛의 통로예요. 그래서 이 눈동자가 얼마나 소중하냐, 사람의 신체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사람의 신체 가운데 제일 단단한 부분이 어딥니까? 바로 두개골이죠. 사람의 머리뼈가 제일 단단해요. 그래서 두개골 가운데에도 동굴을 두 개나 파고 그 안에 눈동자를 딱 넣어 놓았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눈동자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이 두개골 안에 동굴을 파고 눈동자를 딱 보관을 하시는데 그냥 보관하는 것이 또 아니고 이 사람의 신체 가운데, 기관 가운데 이 전자동식 문이 달려있는 곳은 눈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 온다, 뭔가 봐야 되겠다, 뚜껑이 딱 열려서 눈이 떠지는 거예요. 좀 쉬어야 되겠다, 눈이 감기는 거예요. 눈꺼풀이 눈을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눈이 피로하다, 눈 안에서 자동 세척기가 돌아가면서 눈이 늘 아주 초롱초롱하고 윤기 있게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몸 가운데, 신체 기관 가운데 눈동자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셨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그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황무지같이 메마른 가운데, 부르짖는 짐승들이 돌아다니는 광야 가운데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삶으로 우리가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여호와의 분깃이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불러주신 그런 존재임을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독수리같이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마치 독수리같이 새로운 세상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독수리가 새 중에 왕이잖아요. 독수리가 얼마나 새 중에 왕이고 힘이 세고 멋집니까? 독수리가 다른 새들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새들은 날아봐야 그냥 구름 밑을 돌아다닐 뿐이에요. 새들은 폭풍우가 불어오고 태풍이 치면은 이 새들은 막 머리를 박고 숨어서 자기 살 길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오면 이 바람에 휩쓸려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그런데 폭풍이 몰아쳐도 유유히 하늘을 날 수 있는 새가 바로 독수리예요. 독수리는 아무리 거센 바람이 불어와도 이 바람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독수리는 바람을 타는 법을 알아요. 그래서 바람을 타고서 유유히 올라가서 이 구름 위에까지, 이 독수리는 5km, 6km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구름 위에 올라가서 구름 밑에는 폭풍이 불고 비바람이 치지만 그 구름 위에 햇볕이 내리쬐고 고요한 새로운 세상을 누릴 수 있는 새가 바로 독수리예요. 하나님께서 마치 독수리같이 인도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어렵고 힘든 황무지 같고 부르짖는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지켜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독수리처럼 새로운 세상으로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약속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이 독수리같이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훈련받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 훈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훈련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은 훈련받은 사람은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군인들 보세요. 저도 군 생활을 했습니다만 군대 30년 전에 훈련소 갔을 때 생각이 아직도 아주 생생하게 납니다. 그 7월달 그 뜨거운 여름날 훈련받고 그 태양, 뜨거운 태양볕에 물집이 잡히고 살같이 벗겨지는 화상을 입으면서 훈련했던 그때 생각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 힘들고 어려웠던 훈련을 딱 6주간, 8주간 받고 나면요, 사람이 싹 바뀌는 거예요. 처음에 군대 갔을 때는 집합 그러면 막 우르르 몰려가던 것이 훈련소 딱 끝나게 되면은 집합 그러면 착착착 절도 있게 딱 와서 줄 맞춰서 딱 서고, 처음에는 총 들면 아주 어설펐는데 훈련 딱 마치면 총 딱 들고 사격하는 게 아주 멋지고 완전히 군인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훈련은 사람을 바꿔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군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도 훈련받지 않는 사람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훈련받지 않는 사람은 변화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앉아 계시는 이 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자도 나무를 잘라서 톱질을 하고 도끼질을 하고 대패질을 하고 다듬고 다듬어서 이 의자가 되는 것처럼 이 훈련의 과정 없이는 어느 것도 제대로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없고 제대로 된 재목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 독수리가 그 새로운 그 구름 너머 폭풍우 치는 이 땅이 아니라 저 구름 위에 창공을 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훈련을 잘 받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훈련을 받느냐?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훈련의 시작은 어디냐? 보금자리를 떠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군인들이 군대에 제일 처음에 딱 가게 되면은 하는 일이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을 싹 벗습니다. 속옷까지 다 벗고 신발까지 다 벗어서 박스에 딱 넣어가지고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자기 자신이 이때까지 살아왔던, 편안하게 살아왔고 자기가 지금까지 누렸던 모든 것들과 단절되어지는 데에서부터 훈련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독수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수리 집은요, 아주 높은 곳에, 절벽 가운데 멋진 곳에, 정말 전망이 좋은 곳에 독수리가 집을 짓습니다. 위를 올려다보면 푸르른 창공이 끝없이 펼쳐져 있고, 내려다보면 저 벌판이, 광활한 벌판이 끝없이 펼쳐져 있는 멋진 전망 좋은 곳에 집을 짓습니다. 이 집을 지을 때 처음에는 가시나무나 굵은 나무들을 가지고 둥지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독수리가 사냥했던 토끼털, 양털 주워다가 털을 수북이 깔아가지고 너무 폭신폭신하고 너무 안락한 그런 보금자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 독수리가 알을 까고 새끼가 부화되어서 이 새끼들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 새끼들은 그 보금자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따뜻하고 안락하고 어미가 때가 되면 먹을 것 다 갖다 주고, 이 독수리는 그 보금자리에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언제까지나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왜? 이 독수리 새끼도 저 창공을 날아야 되는 것이고, 독수리가 이제는 언제까지 어미의 보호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훈련을 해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그때 어미 독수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합니다. 보금자리에 있는 털을요, 다 뽑아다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 폭신폭신하고 안락했던 보금자리가 털을 다 없애버리고 나니까 가시나무에다가 굵은 막대기, 그냥 그야말로 불편하기 그지없는 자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미 독수리는 이 새끼 독수리들이 그 보금자리, 불편한 보금자리에서부터 자꾸 밀어내는 거예요. 보금자리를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훈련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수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보금자리를 떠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를 써 나가시는 거예요. 내가 의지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즐기는 것, 거기에서만 매여 있으면 우리의 삶은 점점점 나태해지고 안일해지고 날 수 없는 독수리처럼, 날지 못하는 독수리가 독수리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훈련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져야 되는데 훈련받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전에 내가 이때까지 살았던 편안하고 안락했던 이 보금자리를 떠나는 것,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에게 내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라. 아브라함이 그 고향집을, 아비집을, 친척집을 떠났을 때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요. 내 보금자리가 갑자기 어지럽혀집니다. 그 편안하고 좋았던 털들이, 그 안락했던 삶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즐겁고 좋았던 일들이 사라지고, 가시가 돋치고 딱딱하고 힘들고, 갑자기 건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사업이 안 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자녀가 길이 잘 열리지 않습니다. 이런 보금자리가 어지럽혀지게 되는 그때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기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역사를 쓰게 하시는구나, 그런 믿음으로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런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다고 해서 어떡하냐, 낭패다, 큰일 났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배라는 것이, 배가 우리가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망망대해에서 폭풍이 불고 그것이 무섭다고 늘 항구에만 묶어두면 이 배는 얼마 가지 못해서 썩어지고 못 쓰는 법이에요. 이 배가 망망대해에서 싸워 나가면서 파도에 부딪히면서 그 배가 더 든든해지고 그 배가 좋은 배가 되는 것입니다. 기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기계가 좋은 기계고 비싸다고 해서 안 쓰고 창고에다 잘 보관해 두면은 1년이 못 가서 그 기계는 녹이 슬고 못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계를 쓰면 쓸수록 이 기계는 더 잘 돌아가고 더 좋은 기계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훈련받지 못하는 삶은 편안하고 안락하다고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얼마 지나지 못해서 내 삶은 무기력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삶의 보금자리가 어지럽혀지는 그런 시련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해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야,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는구나, 우리가 믿음으로 잘 감당하게 되면 독수리같이 새로운 세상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북한의 핵 문제라든지 또 경제적인 문제, 저출산, 또 이혼, 자살. 요즘 얼마 전에도 뉴스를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동반 자살하고 이러는데 참 어렵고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이런 내 삶의 보금자리가 힘들고 어려운 이때가 저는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훈련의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짧은 시간 내에 참 급성장하고 경제가 급성장하고 많은 것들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냥 외국에서도 대한민국을 얼마나 부럽게 바라봅니까? 그런데 외형적으로 한없이 좋아졌는데 정말로 우리의 마음은요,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이 되고 교만하게 되고 우리가 그 안락한 보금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독수리 새끼처럼 훈련을 싫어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 것은 아닌가. 이 어렵고 힘든 시기, 핵 문제라든지 수많은 문제가 우리의 보금자리에서 일어나는 어지러운 문제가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훈련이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제 11절 말씀을 보면 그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훈련을 시키느냐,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새끼 위에서 너풀거린다는 것은 독수리가 새끼를 떠나지 않는 것이죠. 새끼는 저기 있지만 그 위에서 늘 너풀거리면서 새끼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독수리는 이 보금자리를 어지럽혀 놓고 새끼 독수리를 등에 업고 높이 올라가서 떨어뜨립니다. 이 새끼 독수리는 큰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서 땅에 안 부딪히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는 것이죠. 날개짓을 해본 경험도 없는데, 날개짓을 배워본 적도 없는데 그 날개를 퍼덕퍼덕거리면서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 땅에 떨어질 때 이 독수리 새끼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큰일 났다. 나는 죽었다. 왜 엄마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 나는 이제 죽게 생겼다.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겠습니까? 그때 어미 독수리는 그 새끼 위에서 너풀거리면서 늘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 추락하는, 그 저 땅으로 떨어져가는 그 독수리 새끼를 지켜보고 있다가 이 새끼가 땅에 딱 부딪히기 직전에 쏜살같이 내려와서 이 새끼를 딱 받아내는 것입니다. 어미 독수리는요, 이 새끼 독수리가 떨어지는 것을 너풀거리며 지켜보고 있다가 결코 땅에 부딪히도록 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그런 훈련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한없이 떨어지는 것처럼 두렵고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버려두십니까? 하나님 나 어떻게 합니까? 죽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한없이 떨어지는 그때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위해서 감찰하고 계시다가 우리가 땅에 떨어지는 직전에 하나님께서 쏜살같이 내려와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날개를 높이 넓게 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 새끼 독수리는 그렇게 떨어지면서 몇 번 떨어지면서 땅에 부딪히기 직전까지 떨어지면서 그 절박한 가운데 퍼덕퍼덕하는 날개짓이 언제부터인가 날개가 자라기 시작하고 날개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든든한 날개가 되어서 스스로 날 수 있는 그런 날개가 되는 것입니다. 훈련이란 것이요, 적당히 해서는 그 훈련이 그 사람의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에도 아령을 하지 않습니까? 아령을 하면 내가 20개를 할 수 있다. 그럼 20개 하는 동안은 <coughs> 이것이 운동이 안 되는 것입니다. 20개 하고 나서 도저히 못할 것 같을 때 마지막 21개 한 번을 더 아령을 할 때 이 마지막 21번째 아령이 이 사람에겐 새로운 힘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날 22개 할 때 또 새로운 힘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독수리가 적당히 날개짓 하면요, 날개에 힘이 들어가지도 않고 날개가 강한 날개가 되지 않습니다. 땅에 떨어지기 직전까지 목숨 걸고 퍼덕일 때에 그 날개가 힘이 생기는 것이고 그 날개가 든든한 날개가 되어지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많은 시험이 오지만 어려움이 오지만 그걸 적당히 감당해서는 그 시험이 내게 능력으로 남지 않습니다. 정말로 죽을 것만 같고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것만 같고 금방이라도 땅에 부딪힐 것처럼 그 위태위태한 순간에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향해서 날개짓을 퍼덕일 때 우리의 믿음의 날개가 강해지고 우리의 믿음의 날개가 넓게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훈련받을 때 이 훈련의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적당히 하나님 이 정도 훈련 받았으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훈련 없어요. 도저히 감당 못할 것만 같은 죽기 직전까지 내려가는 그 훈련을 받을 때 그 훈련이 나의 생명력이 되고 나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땅에 부딪히기 직전까지, 땅에 떨어지기 직전까지 펄럭이던 그 날개짓이 바로 독수리의 위엄이 되고 독수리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도 욥기서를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23장 9절에 보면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욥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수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 하나님을 찾지만 왼편에도 없고 오른편에도 없고, 그렇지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은 자기 자신이 왼편에도 하나님이 없고 오른편에도 하나님이 없지만 저 위에 너풀거리면서 새끼 독수리를 떠나지 않는 어미 독수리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길을 아시고 단련시켜서 정금같이 나올 수 있도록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나를 고쳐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욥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삶으로 회복시켜 주십니까? 우리도 어떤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 다 하는 예배생활, 주일이면 나오고 또 뭐 수요일이면 나오고 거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그렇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나올 수 없는 상황에 한 번 더 나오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독수리와 같이 새로운 세상을 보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요, 예배 드릴 때 아, 이 정도면 됐다 라는 생각 가지면 더 이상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아, 내가 주일 안 빠지고 나가면 이 정도면 됐다, 자라지 않습니다. 주일은 당연히 나가고 내가 이번 주엔 수요일 꼭 나가야지, 새벽기도 꼭 나가야지, 르비딤 기도에 꼭 나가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오는 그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자리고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 하루에 30분 하면 됐다. 야, 이 정도 기도하면 누구는 10분도 안 하는데 난 30분 하면 됐다. 아니에요. 30분이 아니라 31분 하고 32분 하고 40분 하고 그 시간을 넘어서서 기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남들처럼 다 하는 정도면 남들 사는 것처럼 적당히밖에 살아갈 수 없어요. 구름 밑에서 폭풍이 불면 거기에 휩싸여서 두려워서 바람에 밀려 왔다 갔다 하는 새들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독수리가 구름 위에 새로운 창공을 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새로운 삶을, 새로운 역사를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훈련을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새들은요, 뭐 독수리뿐만 아니라 그런 새들 많이 있어요.
누에도 보십시오. 누에고치. 누에고치도 이 누에고치가 번데기가 이제 나방이 되기 위해서 고치를 뚫고 나오잖아요. 이 고치를 뚫고 나올 때 조그만 바늘구멍 같은 것을 뚫고 이게 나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늘구멍 같은 그 구멍을 뚫고 나방이 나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에 양잠하는 사람이 좀 불쌍하게 생각해서 그 가위로 구멍을 딱 잘라서 구멍을 조금 크게 만들어주면 이 나방이 쉽게 나와요. 쉽게 나오지만 날개짓 몇 번 펄럭펄럭 하다가 나방은 비실비실하다 쿡 처박혀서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 바늘구멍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 그걸 뚫고 나오는 그 힘이 나방의 날개의 힘이고 하늘을 나는 힘이 되는 것인데, 그 힘을 얻지 못하면 금방 쉽게 얻은 그런 세상은 쉽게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 힘들고 어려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독수리가 그렇게 훈련되어질 때 이 독수리는 폭풍이 불고 태풍이 치는 그런 날에도 다른 모든 새들은 도망다니고 저 바위 뒤에 숨고 하지만 독수리는 유유하게 그 폭풍을 안고 나는 거예요. 독수리는 이미 그 든든한 날개가 있기 때문에 폭풍이 불어올 때, 아, 이 폭풍에는 내가 한 35도 정도 각도만 잡아주면 내가 높이 날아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높이 높이 올라가면, 구름 위에 올라가면 새로운 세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훈련되어진 사람은 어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오더라도 말씀에 의지해서, 아, 말씀대로 이번에는 내가 50도의 각도를 잡으면 되겠다. 내가 이번엔 70도의 각도를 잡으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대로 딱 자세를 잡고 있으면 이 세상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이 독수리를 땅으로 처박는 것이 아니라 높이 높이 밀어 올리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 훈련되어진 사람은 세상의 어떤 시련도 다 이겨내지 못하고 그 사람의 삶을 존귀하게 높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훈련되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새들은요, 참새도 있고 독수리도 있습니다. 참새는 자기 날개, 자기 힘으로 날아가요. 참새는 혼자 열심히 납니다. 짹짹짹 납니다. 그래서 참새는 30m, 50m밖에 못 날아요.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저 나무에서 다른 나무로 옮겨가지 이 참새가 저 하늘 높이 새로운 세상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신앙생활 하면서도 참새 같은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자기 힘으로 하는 거예요. 자기가 마치 온 세상 다 아는 것처럼 혼자 짹짹짹 거리면서 혼자 잘난 척 이야기하지만 저 높이 있는 세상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훈련되어진 독수리는 자기 힘으로 날지 않습니다. 바람을 타고 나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나는 거예요. 세상의 비바람을 타고 나는 거예요. 어떤 시련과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훈련되어진 사람은 상관없어요. 거기에 말씀대로 그 밀려오는 바람 가운데 자기 자신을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올려주셔서 이 땅에는 비바람이 몰아치지만 그 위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훈련되어진 삶으로 독수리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힘, 내 날개짓으로 내 혼자 잘났다고 짹짹거리는 참새가 아니라 성령의 바람을 따라 높이 날아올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바람이 몰아치고 삶의 어려움들이 찾아옵니다. 보금자리가 어지럽혀집니다. 높은